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성도님 얼굴만 봐도 힘이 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치유와 기도 23번째 말씀입니다. 다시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이 살리십니다. 다시 주님을 바라볼 때에 주님이 살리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미국의 콜로라도 스프링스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사실 이 도시는 목회자들의 무덤이라고 불릴 만큼 영적 전쟁이 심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에 한 젊은 목사님이 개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개척을 하면서 얼마나 어려웠는지요. 동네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지 않았기 때문에 심지어 어떤 미친 사람이 이 목사님을 칼로 찌르려고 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날은 밤마다 협박 전화가 걸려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왜 이곳에 교회를 세우느냐 하면서 협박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사탄 숭배자들이 죽은 개나 고양이의 머리를 끔찍하죠, 잘라서 목사님 집 앞에 갖다 놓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콜로라도 스프링스는 사탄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 젊은 목사님은 포기하지 않고 이 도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부를 가지고 5명 단위로 이름을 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한 명 한 명 누군지는 전혀 모르죠. 만나본 적도 없죠. 그냥 옛날 우리나라에도 이 두꺼운 전화번호부 책이 있었잖아요. 저도 기억이 나는데 제 이름이 천욱 아닙니까? 전국에 천욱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있나 찾아봤어요. 제 이름이 아주 희귀한 이름입니다. 그런데 한 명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과거 미국에도 이 전화번호부 책이 있었는데요. 이 전화번호부 책을 가져다가 5명 단위로 이름을 오려가지고 한 명 한 명 그 이름을 불러가면서 주님, 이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영혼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 사람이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는 알 길이 없죠. 사탄 숭배자인지 어쩐지는 알지 못하지만 주여 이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이 영혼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불러가면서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신문을 보면 미국의 지역신문은 그 지역의 부동산 매물이 광고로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동산의 매물들이 나오게 되면 그 부동산 매물을 보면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 건물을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구입해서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도의 제목이 있었는데 그곳에는 교회도 잘 세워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미국의 콜로라도 스프링스 하면 이 콜로라도 주의 아주 대표적인 도시이거든요. 그런데 그곳에 선교단체 본부가 없는 거예요. 그 흔한 단체의 지부도 없습니다. 우리 대전만 해도 예수전도단 대전지부도 있고요. 우리가 함께 협력하는 기도원 동족선교회 대전지부도 있고 통일소망선교회 대전지부도 있고 다 그렇잖아요. 선교단체의 본부들이 또 지부라든지 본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콜로라도 스프링스에는 그런 선교단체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비전을 품고 또 이곳에서 열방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곳에 선교단체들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기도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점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그 콜로라도라고 하는, 콜로라도 스프링스라고 하는 그 도시를 변화시켜 주셨던 것이죠. 어둠의 영들이 점점 떠나가는 것이 이 젊은 목사님에게 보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단의 권세가 무너져가는 것이 점점 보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역사가 있었고요. 또 이 목사님이 기도한 것처럼 상가들마다 좋은 믿음의 신앙인들이 그 상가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곳에 이 많은 선교단체들이 들어오게 된 거예요. 선교단체의 본부가 세워지기도 하고 각 지부들이 세워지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가보면 아주 대표적인 선교 센터가 하나 있는데요. 세계 기도 선교 센터라고, 영어로는 어떻게 번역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세계 기도 선교 센터라고 하는 그런 선교 센터가 있어요. 이 선교 센터는요, 지금도 저에게 메일이 옵니다. 전 세계의 이 선교 현황과 선교 현장에서 필요한 기도의 제목들을 정리해서 매달 이렇게 전 세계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콜로라도 스프링스가 전 세계의 선교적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모였다가 그것이 또 전 세계로 흩어져 나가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되는 것이죠. 한 사람의 기도 때문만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지는 않았겠죠. 콜로라도 스프링스의 그 어둠의 영이 물러가도록, 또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도록, 그래도 신실한 그리스도인들 몇몇 깨어있는 교회들이 함께 기도했기 때문에 그러한 도시의 변화, 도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요나라고 하는 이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가 희귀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셔서 귀하게 사용하셨던 그러한 선지자였습니다. 만약에 이 요나라고 하는 이 선지자가 없었다면 북이스라엘은 더 영적으로 침체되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요나는 아밋대의 아들이라고 요나서 1장 1절에 소개하고 있죠. 그런데 열왕기 하 14장 25절에 보면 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가 예언한 예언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짧은 구절이지만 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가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토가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닷까지 번성할 것이다. 이것은 요나의 생각을 이야기한 것은 아니죠. 선지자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선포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을 부어주신 것이죠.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가 될 것인지 알려주신 거예요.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이스라엘은 번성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번성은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기억하시고 요나의 사역을 귀하게 여기시고 요나가 마음껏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는 엘리사 선지자가 죽은 이후부터 아모스 선지자 여러분 들어보셨죠? 아모스 선지자가 등장하기까지 40년 동안 유일한 선지자였어요. 40년 동안. 다른 선지자가 물론 있었는지 없었는지 확실치는 않지만 두각을 나타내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선지자가 없었던 것이죠. 북이스라엘을 이렇게 영적 보루로 꽉 붙잡고 있었던 선지자가 바로 이 요나였다는 것입니다. 요나 선지자가 활약했던 시대에는요, 이 앗수르라고 하는 거대한 제국이 고대 근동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고요, 이스라엘을 호시탐탐 노렸던 시대였습니다. 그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요나 선지자를 보내셔서 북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지켜내도록 그렇게 만드셨던 것이고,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부어주신 말씀처럼 이스라엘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이스라엘의 영토가 넓어지고 굳건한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요나의 기도와 요나의 말씀 사역으로 인해서 영적으로 어두웠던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나라와 도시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랬던 요나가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 라고 하셨던 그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오늘 본문을 보면 물고기 뱃속에 갇혀버리고 말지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앗수르의 니느웨는 무너져야 할 도시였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도시를 살려라. 네가 이스라엘을 살린 것처럼, 사마리아를 살린 것처럼 니느웨도 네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니느웨라 할지라도 앗수르라 할지라도 살아날 것이다. 그런데 요나는 망해야 할 나라, 멸망받아 마땅한 도시가 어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겠으며 그 나라에게 가서, 그 도시에게 가서 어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살려내라 하십니까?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배 밑창까지 내려가서 잠을 쿨쿨 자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낯을 그렇게 해서 피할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 배가 막 풍랑을 만나서 뒤집혀질 지경에 이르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배에 탄 사람들이 이 일이 누구 때문인가 제비를 뽑으니까 요나가 딱 걸린 거예요. 요나도 더 이상 회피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를 바다에 던져라. 처음에는 이 배에 탄 사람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지지 않았죠. 그런데 너무 풍랑이 심하게 일고 배가 좌초될 위기에 처해지니까 요나를 배 밖으로 던지고 말았죠. 그런데 요나는 바다에 빠져 죽지 않았습니다. 오늘 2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차가운 바다에 빠졌을 때 이렇게 기도를 했음을 알 수가 있죠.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이 말씀을 보면 요나는 차디찬 바닷속에 빠뜨려졌을 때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차가운 바닷속은 그에게 있어서 죽음의 문턱까지 가는 고난의 현장이었습니다. 스올의 뱃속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은 거예요. 뭐라고 부르짖었겠습니까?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회개하면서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 들어주셨다 라는 것이죠. 어떻게 들어주셨는지는 우리가 알고 있죠. 큰 물고기를 보내가지고 요나를 삼키게 함으로 그의 생명을 구원하여 주셨던 것이죠. 이 큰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일까요? 아무도 모르죠. 옛날 성경 동화책을 보니까 고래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과학적으로 고래 뱃속에 사람이 들어가면 그냥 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어는 아닐까 뭐 이렇게 어떤 학자들은 그렇게 주장을 하기도 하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큰 물고기를 보내서 요나를 삼키게 하시고 이 물고기의 뱃속에 요나를 들어가게 하심으로 바다의 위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보호하여 주셨던 것이죠. 3절을 보니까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당시 긴박했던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큰 물이 자신을 둘렀다는 거예요. 물에 빠졌잖아요. 바다가 잔잔할 때 물에 빠진 게 아니잖아요. 지금 풍랑이 일 때 바다에 빠뜨려졌잖아요. 그러니까 큰 물이 막 나를 둘러 덮은 것이죠. 파도와 큰 물결이 자기를 덮어버렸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자기가 바다에 빠지게 된 것, 그리고 큰 물결이 이렇게 풍랑이 일어나서 이러한 모든 상황들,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한 일이라는 사실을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내가 왜 이 지경에 이르게 되었는지 주님께서 하신 일이기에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치게 되었습니다. 내가 죄악을 저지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큰 물결이 나를 뒤덮을 정도로 지금 바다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게 되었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4절을 보면 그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참 이게 중요한 것이죠. 죄로 인해서 고난을 받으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이 말씀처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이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성을 가지고 있는 죄인들 아닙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완벽하게 살아낼 수는 없습니다. 다 부족한 점이 많아서 넘어질 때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시험에 들 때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별것 아닌 거 가지고도 시험에 빠지기도 하죠. 많은 죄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징계의 회초리를 드실 때가 참 많죠. 하나님께서 징계의 회초리를 들지 않으셨다라는 것은 로마서 1장을 보면 내버려 두신 거예요. 내버려 두셨다는 그 표현이 참 무섭습니다. 아이고 다행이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죄 지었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신다? 오히려 뭔 일이 다 잘 되게 하신다? 로마서 1장을 보십시오. 그들의 죄악을 그대로 죄악대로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는 사람들은 결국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생각을 잘못하고 말을 잘못하고 행동을 잘못하고 신앙생활 제대로 못할 때 하나님이 한 번씩 회초리를 드시는 것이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계시다는 증거이지 않겠습니까? 요나도 그것을 안 것이죠. 그도 마음 한편으로는 얼마나 불편함이 있었겠어요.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당시 북이스라엘의 자기밖에 엘리사는 죽고 새로운 선지자가 등장하기 전에 그 엘리야와 엘리사의 그 계보를 자기가 지금 이어받았는데, 여러분 엘리야, 엘리사 위대한 선지자잖아요. 위대한 선지자. 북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셨던 그 위대한 두 선지자 다음으로 자기가 세움을 받았는데, 그로 인해서 많은 선한 역사들도 일어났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니느웨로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 자신을 자기가 더 불편하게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안 것이죠. 이 고난이 왜 오게 되었는지, 왜 하나님께서 파도를 보내시고 풍랑을 보내시고 나를 바다에 빠뜨리게 하시고 이 큰 물결이 나를 뒤덮게 하셨는지, 왜 그러셨는지 요나는 잘 알았어요. 그래서 그러한 고난의 상황 속에서 요나가 고백한 것이 이것입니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즉 주님으로부터 징계와 주님의 그러한 주님께서 주신 그 고난을 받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다시 주님을 바라보고, 주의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므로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주님을 찾겠습니다. 다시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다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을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나가 바로 그렇게 다시 주님을 바라보기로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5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당시 요나가 겪었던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죠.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닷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제가 특별히 해설해드리지 않아도 어떤 상황인지는 잘 아실 거예요. 바다 깊은 곳까지 쭉 떨어진 거예요. 아무리 헤엄을 쳐보려고 해도 요나는 육지 사람인데 헤엄이나 얼마나 칠 수 있었겠습니까? 헤엄을 아무리 잘 쳐도 그 큰 풍랑 앞에서 헤엄쳐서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겠어요? 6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산의 뿌리라고 하는 것은 육지의 맨 바닥을 말하는 거예요. 맨 바닥. 그러니까 이 바다 밑에 이 바닥까지 그냥 쭉 내려갔다는 거예요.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땅이 그 빗장으로 막았다라고 하는 것은 땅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푹 파묻혀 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상징적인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만큼 바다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자기 힘으로는 또 오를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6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지금 이 기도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드리는 기도잖아요. 그러니까 물고기 뱃속까지 들어오기 전에 어떤 상황이 있었고 어떤 결단을 했는지를 지금 오늘 이 기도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호와를 찾고 주의 성전을 바라보았더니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것입니다. 7절에 이렇게 요나가 말씀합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기도 응답이라는 것을 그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더욱더 힘을 내서 요나는 기도했습니다. 8절을 봅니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잊어 은혜를 버렸사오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 9명은 이런저런 핑계대고 주님 앞에 감사하러 오지 않았잖아요. 여러 가지 이유들, 여러 가지 핑계들을 대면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9절을 보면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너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많은 사람들이 주의 구원을, 주의 은혜를 잊어버려도 저는 주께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결단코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결단한 서원을 갚겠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요나의 기도는 응답되었습니다. 10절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죽음의 이 뱃속이라고도 할 수 있죠. 사실 여러분, 그 요나가 생명을 구원받았을지라도 물고기 뱃속이 요나에게 안전한 곳은 아니잖아요. 잠시 이 깊은 바닷속에서 잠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되기는 했지만 영원한 구원을 주는 곳은 아니지 않습니까? 물고기 뱃속은 그런 곳이 될 수가 없지요. 그런데 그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감사하고 하나님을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서원하고 결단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기로 했을 때에 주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물고기에게 명령하셔서 요나를 육지에 토하셨다. 이것이 오늘 본문 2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당시 요나의 상황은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질병이라든지 여러 삶의 위기를 겪는 성도들의 모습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치유기도회로 올 한 해 특별히 금요기도회 때는 우리가 치유를 위한 우리의 육신의 질병 또 우리 마음의 상처들 이거 한번 붙잡고 기도하자고 계속 제가 본문을 이런 치유와 관련된 생명을 살리는 것과 관련된 본문을 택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많이 건강해지셨습니까? 저는 이 기도회를 하면서 건강해졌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어깨 맨날 주사 맞으러 다니던 어깨도 지금 주사 안 맞습니다. 물론 전혀 아프지는 않는데요. 주사 맞을 정도로 이렇게 아프지는 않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죠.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그리고 정말 제 인생에 요로결석이라고 한번 올해 3월달인가 4월달에 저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아프고 힘든 것인지 처음엔 몰랐어요. 뭐 소화가 안 돼서 그러나 뭐 장이 안 좋아서 그러나. 그런데 금요일날 제가 이 요로결석이라는 것을 알고 이제 뭐 이 파쇄술인가요? 뭐 그 막 탁탁탁탁탁 하는 걸로 한 시간을 막 깨더라고요. 깨고 나니까 막 피오줌 싸고 막. 그런데도 이게 증상이 안 없어지는 거예요. 한 달을 가더라고요. 보통 일주일, 이주일이면 빠져나온다는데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간절히 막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더니 토요일 날 아침에 소변을 보는데 뭐가 쑥 빠져나오더라고. 봤더니 정말 요만한 돌덩이가 나오는데요. 제가 기념으로 지금도 보관하고 있습니다. <laughs> 하나님의 은혜의 산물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요나를 생각해 보세요. 그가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해서 결국 이 고난을 당하게 된 거잖아요. 물에 빠져 죽을 뻔하고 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좀 낫게는 되었지만 좀 숨을 쉴 수는 있게 되었지만 물고기 뱃속에서 영원히 살 수는 없잖아요. 뭐 한 달, 두 달을 살 수도 없는 것이잖아요. 근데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신 거예요. 살려주신 거예요. 그가 실수했어도 실수보다 기도는 실수를 덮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실수하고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밤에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질병이 다 떠나가고 마음의 모든 상처들이 다 치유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삶의 모든 문제들도 우리가 기도함으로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는 놀라운 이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치유 기도이니까 아픈 곳에 손을 대시고 하나님 고쳐 주시옵소서. 요나도 살려주신 그 하나님께서 나의 질병도 고쳐주시고 나의 생명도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픈 곳에 손을 대었사오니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어서 모든 질병들이 다 고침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마음의 답답함과 상처들이 있으신 분들은 가슴에도 손을 대시고 주여 위로하시고 주여 회복시켜 주시고 주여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